우리 그 갤러리 찾아주신 시청자분들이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작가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억을 통해 추억의 공간을 그리는 작가 장은우입니다.
아, 네, 장은우 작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장은우 작가님은요, 우리 현재 영등포에서 거주하시거나 작업하시는 그 작가님들을 모시고 저희가 모두의 호흡이란 그 전시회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장은우 작가님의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네. 네.
맞습니다.
어떤 작품인지 잠깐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제 작업의 시작은 도시를 산책하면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예.
도시의 그 미로 같은 골목을 산책을 통해서 만나게 해서 추억의 공간으로 변환해서 이 화면에다가 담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작가님 작품이 좀 굉장히 특이한 게 그냥 겉에서 봤을 때는 이게 유화인가 아니면 그냥 아크릴 물감인가 싶은데 다른 소재인 느낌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어떤 기억과 추억이라는 모티브를 가졌을 때 지금은 사라지고 많이 없는 어떤 장소를 이렇게 서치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어떤 그 한지라는 재료를 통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화면에다가 끌어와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었거든요. 그래서 한지라는 그 재료 자체가 좀 그리고 또 다시 위에 덮으면서 밑에 있는 색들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그리고 한지 자체가 가지는 어떤 전통성이나 이런 것들은 제 이야기를 조금 대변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네, 작업.
네. 아, 작가님 어떤 이야기예요?
이 한지를 통해서 약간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어떤 기억들을 그냥 물감으로 단편적으로 색을 칠하는 것보다는 계속 그리고 붙이고 그리고 붙이면서 그 제가 봤던 아니면 이렇게 체험했던 어떤 공간들의 시간과 어떤 역사성을 조금 더 드러나기 위해서 약간 콜라주 작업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아, 하긴 지금 막 도시들이 많이 이제 재정비하면서 예전에 있는 건축물들이 거의 지금 사라지고 없는 편이잖아요.
네. 네네.
그런 기억들을 이제 작품으로 표현을 해주신 건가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런 풍경들을 그리진 않았어요. 저도 어떤 도시의 어떤 화려한 외관들이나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고 도시의 어떤 이중적인 속성이나 그런 데서 시작을 했다가 저의 그 처음에 살았던 그 장소가 제가 아직도 살고 있는 한 30년 된 그런 집에서부터 좀 출발을 하게 되면서 이런 제가 살고 있는 어떤 주위의 환경들이나 변화들을 보면서 다시 이런 골목에 그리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서 좀 살피게 되면서 이런 풍경들을 그리게 됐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작가님 말씀대로 우리가 어떤 기억을 해놓기 위해서 사진을 찍어서 담는 거랑 작가님 말씀대로 표현해 주신 거랑 결이 완전히 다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어떤 장소를 가서 거기서 사진을 찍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곳에 가서 이제 러프하게 스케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장소마다의 어떤 그런 분위기들이 있잖아요. 그 도시의 분위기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는 간단하게 메모를 한두 장 정도를 해서 그런 이미지를 이렇게 수집하고 채집을 해서 다시 작업실로 와서 그런 화면들을 다시 이제 공간 구성을 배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서 봤었을 법한 어떤 장소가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은 이제 작은 그림이어서 한 곳을 그리긴 했지만 큰 대형 작업에서는 다양한 장소들이 이제 한 화면에 이렇게 놓여지게 되는 거죠.
그런 작품들도 굉장히 궁금했는데 요번에 못 봐서 좀 아쉽네요.
<laughs> 네.
정말 작가님 말씀대로 보니까 저 벽이나 벽돌 이런 게 그냥 어떤 물감 느낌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기본 베이스는 종이에 콜라주, 한지 종이를 콜라주를 하지만 그 화면에서 약간 다른 느낌의 이미지, 다른 느낌의 성질들이 조금 이렇게 부딪히면서 오는 그 화면에서 약간 즐거움을 한번 찾아볼까 하다가 이런 퍼티라는 재료를 쓰면서 그 재료에다가 물감을 바르고 다시 한번 사포질을 하고 다시 바르고 그런 거를 이제 계속 반복을 하면서 약간 조금 시간이 지난 듯한 어떤 그 장소의 또 풍경들이나 그런 속성들을 약간 대변하기 위해서 이런 물성 그리고 또 한지의 좀 따뜻한 물성들이 약간 상충되는 느낌을 좀 작업을 해주고.
네. 어떻게 보면 화폭에 건축을 하신 느낌입니다.
저 새로 어쩌면은 그 장소를 찍은 것보다 저만의 어떤 공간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이야기들을 다시 재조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 작업하게 됐습니다.
네. 정말 그렇게 오랜 정성과 시간을 들여서 작품을 완성해 주셨는데요.
네.
하늘색이 굉장히 이뻐요. 저 하늘색 때문에 외국인가? 다른 나라인가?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그리고 아마 이 작업을 했을 때 딱 이맘때 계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치? 네.
그래서 그 동네를 천천히 걷다 보면은 굉장히 이런 오래된 벽돌들이 많이 있어서 그 벽돌과 또 어울리는 하늘색 그리고 그날의 어떤 하늘의 변화 색깔이 좀 그게 많이 저한테는 와닿아서 색을 이렇게 써봤습니다.
네, 우리 보시는 분들도 잘 보고 계시겠지만 실제 와서 보시면요, 저 하늘색하고 작가님 말씀하셨던 이 건축물의 조화들이 되게 이렇게 따뜻하면서 아, 나도 저기 가봤었는데 나도 아는 곳인데라고 바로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가님, 작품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앞으로 활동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우선 내년에는 그 개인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지금도 이제 이 전시를 끝내고 다른 어떤 그룹전 활동을 하면서 아마 올해 마무리를 짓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해주신 우리 장은우 작가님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작품 활동도 멋지게 잘 기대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되게 날씨 좋은 가을날 그 영등포 네트워크 이 축제를 통해서 또 문래동을 한번 와보면서 이런 문화 예술을 향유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작가님 굉장히 차분하게 말씀 잘해주셨습니다. 아까 굉장히 긴장하신 듯 했는데 전혀 안 그러셨네요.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마지막 인사드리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